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영농생활 샛별입니다. 자, 오늘은 9일차입니다. 9일차 어떤 작업 했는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겉으로 볼 때는 뼈대가 많이 올라갔죠. 자, 보여드릴게요. 옆쪽에 방풍벽. 자, 방풍벽 파트. 자, 방풍벽 보실게요. 방풍벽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치마 비닐이 이렇게 배수로까지 내려올 거고요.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측창을 최대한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측창을 최대한 올릴 수 있게끔 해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한 2m까지는 아니지만 2m 90, 1m 90, 1m 80 정도 측창이 개방이 될 것 같아요. 자, 천창입니다. 여기서 천창 개폐는 어디까지 될까요? 지금 천창 개폐는 여기 물받이에서부터 이 정도까지 천창 개폐가 돼요. 자, 이쪽도 보시면 천창 개폐는 이쪽에서 이만큼 부분입니다. 작업자가 올라가서 비닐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최대치라고 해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지금 새로 생겼습니다. 이 부분 힘을 받게 하기 위해서 이제 파이프를 사선으로 자른 다음에 용접을 했어요. 용접을 해서 튼튼한 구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조공사와 별개로 전기 작업도 배전반을 설치했습니다. 배전반 보시면 배전반에서 하우스 안쪽으로 들어오는 전기 지금 어느 정도 지저분하지만 어느 정도 지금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철분 여과기를 이제 미리 좀 돌려서 깨끗한 물을 빨리 확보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이 정수기라고 해야 하나요? 여과기 돌릴 수 있는 전선을 미리 확보를 해야 돼서 이렇게 전기 작업 급하게나마 모터 한두 개 돌릴 수 있을 정도로 전기를 빼놨습니다. 자, 보시면 큰 변화는 없지만 그래도 위에 조리개 착용, 이렇게 파이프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조리개 체결하느라 하루가 갔어요. 하루가. 이렇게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엮어줘야 튼튼한 하우스가 되겠죠.
자, 이쪽 구역은 하우스 양 끝쪽입니다. 100m 되는 지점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자, 여기 보시면 바닥에 구멍이 또 생겼어요. 기껏 땅에 또 왜 구멍을 냈냐. 이 구멍이 뭘까요? 자, 멀리서 보시면 이 구역에도 세로 파이프가 들어가야 합니다. 아시바 파이프를 이렇게 세로로 내리는, 이렇게 세로로 내릴 거예요. 밑작업을 해놓은 겁니다. 오늘 아마 이제 11차에서는 여기서 이 파트도 지금 완성이 될 것 같은데, 이 파트를 이제 마구리라고 합니다. 마구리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또 뚫어놨어요. 이런 것도 다 정확하게 줄 띄워서 자세 이게 오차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해놓은 것 같아요. 파이프를 다 엮어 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작업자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그라인더로 깨끗하게 잘라내는 작업을 할 겁니다. 뒤쪽에는 한 1.5m 정도의 작은 문을 내려고 해요. 가운데 부분으로 작은 문을 낼 겁니다. 자, 이 정도 보시면 한 90% 정도 작업이 완료된 거라고 합니다. 곧 있으면 이제 태풍이 또 온다 그러고 해요. 또 마이삭. 그 태풍 지나간 다음에 비닐을 씌울 것 같고, 이제 비닐도 이제 이 정도 이제 골조 공사가 끝난 다음에 정확하게 치수 재서 주문을 넣을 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중간 지점에 맨홀을 무너놨어요. 이 맨홀 지금 비가 오니까 이걸 다 모였죠. 역할을 제대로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약간 지대가 낮기 때문에 이 부분에 뭐 청소한 물이라든지, 지금 비가 와서 이렇게 고여있지만 물 청소라든지 뭐 이렇게, 아니면 하우스에 물이 찼을 때 이쪽으로 물이 모여준다면 배수 펌프를 이용해서 배수 펌프를 넣어놓고 자동으로 수위가 올라갔을 때 펌프를 가동해주면 물을 쉽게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차 한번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